여러 가지가 있는데
음, 뭐 가장 베스트 추천.
추천.
가장 베스트.
덤벨로 한번 해봐.
아, 덤벨로요?
자세 한번.
네.
Two arm으로.
Two arm으로요?
바벨로는 이런 거 하듯이 어떻게 하냐고.
아.
열 개만 해볼게.
네.
자세가 바디빌딩스럽게 잘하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내가 봤을 때는 등은 사실은 어, 광배근도 잘 쓰고 견갑 주변근도 잘 쓰는 것 같아.
네.
이 정도면 잘 쓰는 편인데
네.
굳이, 굳이 하나 더 하자면은 일단 운동 순서를 어, 본인이 할 때 광배근 패턴의 운동이 있을 거고 좀 견갑 주변근 위주 패턴의 운동이 있을 거 아니야.
네. 네. 네.
그 순서를 일단은 먼저 잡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래서 광배근을 항상 먼저 해야 돼.
아, 광배근을 먼저.
먼저 하고 좀 견갑 움직임이 큰 운동은 뒤로 좀 빼고 하는 게 좋고.
네. 네. 아,
그래서 가장 사실 이거는 이제 너한테는 도움이 많이 될지 모르겠지만은 그냥 구독자분들한테 사실 가장 도움이 많이 되는 쉬운 광배 운동은 straight arm pull-down이에요.
아,
이게 가장 손쉽게 할 수 있는 그 광배근 운동이거든요. 그래서 이 느낌을 알고 어, 아까 전에 풀다운 했는데 그런 하강하는 느낌을 알고 그 두 개를 알면은 광배근은 거의 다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straight arm pull-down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광배근은 이제 아무래도 팔을 아래로 내리는 이 기능이 되게 생각보다 많이 중요하거든요.
음,
근데 이제 이 기능을 기반으로 해서 로우를 다 하는 거고, 어, 근데 로우를 하다 보면은 로우의 특성상 견갑을 뒤로 모으는 기능이 많기 때문에 어, 이제 견갑 주변근도 하면서 광배근을 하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은 거야.
네. 네. 네.
왜냐하면은 어, 견갑을 모으는 기능으로 가게 되면 이 견갑이 좀 약간 뜨게 되거든.
네. 음,
음, 그래서 아까 처음에 풀다운 했을 때 어깨를 낮추는 기능을 잡아놓고 그 상태 그대로 내리는 거지. 그리고 이제 그 와중에 계속 코어가 잡혀 있어요.
음,
이게 만약에 허리가 이제 과신전이 되게 되면은 어, 이게 생각보다 또 광배근 깊숙이 힘이 들어가지가 않거든.
네.
그래서 이제 코어를 잡고 하는 방법으로 이제.
음.
자, 그립은 좀 좁게 잡고 엉덩이 수축하고 여기서 이제 내려가는 기능만 쓰는 거지.
네. 네.
예를 들어서 우리가 straight arm pulldown 하면은
아. 아, 네네.
이렇게 되면서 여기서 힘이 걸리고 내려가는 거야.
네네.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이렇게 접근을 하는 게 맞는데, 내가 광배근 타겟 운동을 한다고 치면 엉덩이를 잡고 골반을 약간 후만을 만들어 놓고 아랫배에 힘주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몸쪽으로 이걸 당겨주는 거야.
음. 네. 네.
몸은 어떻게 보면 약간 뒤로 기운다는 느낌 가지고
음.
사실 여기까지 올릴 필요도 없어.
음.
여기서 근데 계속 하다 보면은 근육이 쉬는 구간이 없으니까 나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멈췄다가 견갑을 떴다가 다시 낮추고, 그러면 다시 견갑을 낮추는 기능을 세게 가져갈 수 있거든.
네. 아.
좁게 잡고 팔꿈치는 안으로 약간 돌려서 팔꿈치 안으로, 어, 반대로 해야겠구나. 이렇게 이렇게 엉덩이 힘주고 아랫배 잡고 약간 뒤로 뉘운, 뉘운다고 생각해. 뒤꿈치에 저항 주고 손목 아래로 약간 꺾고 그대로 끌어내린다는 느낌. 그래서 멈추고 견갑을 약간 떴다가 낮추면서 이렇게 깊이, 그럼 더 깊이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견갑을 떴다가 다시, 그렇지. 자, 이거는 할 때 이제 호흡을 내리면서 뱉고 있는데 호흡 참고 있는 게 더 좋아. 약간 발살바 호흡으로 참고 그리고 여기서 내쉬고 들어마시고 호흡 참고 호흡을 꽉 눌러놔야 돼. 여기서 한번 견갑 떴다가 호흡 참고, 그리고 이제 복압을 더 잡아놓으면 더 바깥까지 힘이 들어가거든. 자, 여기서 잠깐 떴다가 잠깐 멈추고 배 호흡을 더 채워볼게. 코로 마셔. 더 채우고 약간 떴다가 그대로 내려볼게. 음, 요런 느낌으로 다시 배에 호흡 더 채우고 가슴에 채우는 게 아니라 배에 채우는 거야. 자, 한 번만 더 해볼게. 잠깐 떴다가 다시 낮추면서 됐어. 그러니까 이제 호흡을 많이 채우면 코어가 이렇게 어, 중, 중립이 잘 잡힌단 말이야.
네. 예. 네.
그러면서 이제 이 바깥쪽까지 힘이 들어가고 여기 중간에 막 여기 흉요도 막 크리스마, 크리스마스 트리 있잖아.
네. 아. 네.
그런 데 하고 힘이 같이 들어가지.
아. 오, 진짜 잘 들었네요.
<laughs> 이거 해봐야 아는데.
네.
그리고 여기서 잠깐 해주는 게 계속해서 그 지속적으로 같은 느낌을 갖게 해주지.
네. 네.
근데 계속하면 이걸 안 쉬게 되면 삼두나 이런 이쪽으로 결국에는 힘이 또 뺏겨버려.
음. 아. 네. 맞아요.
어, 그래서 약간 그런 걸 좀 추구하면 좋지.
아.
별건 아닌데 <laughs> 약간 <laughs> 뭐라 해야 되지?
어, 이거.
꿀팁 정도?
네.
<laughs>
어, 정말 꿀팁이에요, 이거 여러분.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러면은 이제 등하부 후부, 후면. 네.
후면, 어. 야, 후면 어깨는 전면 이렇게 좋은데 후면이 이제 약점이라는 거네.
네. 후면, 후면이 거의 많이 없죠. 그러니까 후면 운동은 제가 딱 두 가지를 하는데, 이제 bent over lateral raise를 약간 변형시켜가지고 그냥 위에서 쪼아주는 운동을 하고, 그리고 이제 pec deck fly 두 가지를 하는데, 저는 이제 완전히 숙여서 이제 레이즈를 하니까 솔직히 그 자극이 많이 안 와요.
음.
근데 이제 그 두 가지를 했을 때 가장 펌핑이 많이 되고 시각적으로 봤을 때도 가장 커지더라고요. 느낌도 잘 오고.
음.
근데 이제 좀 약점이긴 해요. 많이 약점이죠. 이 후면이.
일단 한번 이전에, 이전에 했던 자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쪼으는데, 저는 또 많이 풀면 느낌이 많이 뺏겨서 쪼아놓고 많이 내리지 않고
음. 음, 됐어.
바로 이제 내리지 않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일단은 rear delt fly, 이걸 내가 자세를 한번 잡아주도록 할게.
네. 아, 네.
일단은 뭐 이 머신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요즘에 헬스장에는 마-, 많이 있으니까 구독자분들한테 도움 될 것 같고, 어, 일단은 이 뭐라 해야 되지, 어깨 운동을 설명을 하자면 어깨는, 어, 견갑 안정화를 좀 안 하는 게 좋은 경우가 많거든.
거의 웬만하면 다. 네. 네. 네.
약간 떠 있어야 돼.
음.
그래서 이제 이런 rear delt fly를 하다 보면, 어, 그렇게 광배근 운동할 때는 쓰라고 했던 이 내리는 기능을 안 쓰는데, 어깨 운동하면 사람들이 여기 의지를 해.
네. 아.
이렇게 하고 있는데 나중에는 이렇게 내리고 있어.
음.
그러니까는 약간 들어야 돼.
아.
그러니까는 지금 이제 너가 하던 자세는 좀 이런 느낌이면은 이것도 좋아. 좋은데 조금 더 강하게 간다면은 약간 차이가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아. 아.
그러니까 이제 쉽게 말해서 등에 도움을 안 받고 어깨로 이제 해야 하는 거지.
네. 아.
그렇게 다 바꿔서 해봐.
네, 한번
얘를 손잡이 자체도 살짝 든다고 너가 생각을 해.
아. 아.
들고 들고 미는 거야. 순서가 들고 밀고. 그렇지. 그리고 어, 손목은 약간 내, 내 취향은 약간 꺾어 놓는 거거든. 약간 아 너무 꺾지 말고 조금만.
이렇게. 아, 살짝.
어. 그리고 들고 미는 거야. 그렇지.
아.
그리고 사실은 이완이 좀 너가 이제 좀 약하다고 하지만 조금 더 이완을 해줘야 돼. 이완을 하고 이완을 한 상태에서 다시 걸고 밀어야 돼.
음, 네. 아.
그리고 이제 힘 쓰는 순서가 여기가 먼저 걸리면 안 돼.
네.
여기가 걸렸단 말이야.
아. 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 운동을 할 때 후면 어깨를 할 때는 처음에 천천히 해야 돼.
아.
천천히 하면 얘가 빨리 안 쓰고 얘가 써.
음.
천천히 하다가 빨리 가는 거야. 진지시 가다가 빨리 가는 거야. 어, 이런 느낌으로
아.
빠르게 빠르게 그렇지. 빠르게. 시작할 때 지그시 가야 돼. 그래 여기 먼저 걸리고 빠르게 걸어 놨잖아. 어, 그러고는 던져버리면 돼.
음.
그렇지. 그래서 힘이 빠지면 빠질수록 내리려고 할 거야. 그걸 안 하려고 하는 거야.
네. 아.
응? 좋았어.
아.
오, 좋은데 <laughs> 해봐야 안 하네, 그치?
네.
<laughs>
어. 어우, 진짜 좋은데? 오, 이거, 이거 진짜 좋다.
이런 머신들은 이렇게 접근을 하면 되고, 덤벨로 하는 것도 한번 덤벨로, 덤벨로 내리고 가서.
네. 아, 네. 아, 네.
그러면 이제 bent over lateral raise는 오 킬로그램지.
이거 오 킬로그램입니다.
그 약간 외회전을 기반한 bent over lateral raise거든.
아, 네. 네.
그래서 원래 bent over lateral raise는 좀 정자세라고 하면은 이렇게 숙인 상태에서 이 뉴트럴 그립으로 이렇게 견갑을 모아주는 이런 느낌이지.
음.
근데 이 자세가 사실 해보면은 등 상부의 느낌이 오히려 더 커지는 수가 있거든.
네.
그래서 이제 어 약간 외회전을 걸게 되면은 이 외회전 하는 이것도 후면 어깨의 기능이기 때문에 어 좀 약간 마지막에 딱 수축감을 가지기가 좋은 운동이지.
음.
그래서 이 운동을 할 때는 bent over lateral raise처럼 완전히 수-, 안 숙여도 돼.
아, 네.
뭐 숙여도 상관없긴 한데 <laughs> 거의 레터럴 레이즈처럼 하는 거지.
음,
한 요 정도만 해서, 그리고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견갑을 많이 쓰지 않기 때문에 약간 떠놓는다는 느낌으로 해서, 그리고 이제 고개는 들지 말고 중립 잡아놓고 이렇게 위로 올려주는 거지.
음,
그리고 올라갈 때 자연스럽게 회전이 가는 거야, 이렇게.
음,
그러니까 V자로 편하게 벌려주면 되는 거지. 근데 이제 이걸 할 때 주의점이, 들 때 사람들이 같이 올라간단 말이야. 그럼 각이 바뀌거든.
음, 네.
그래서 이걸 올라갈 때 몸이 약간 나간다고 생각해야 돼.
아, 앞으로.
이런 식으로.
음,
어. 이런 느낌으로 한번 해볼까?
어, 네.
약간 떠놓고, 여기도 약간 올려놓고, 손목 약간 꺾어놓고 올라가면서 비트는 거야.
네. 네.
그리고 이제 처음에 힘 걸리면 가면서 빠르게 가는 거야.
네. 아,
지그시 가다가 빠르게. 그리고 그거를 가슴 앞으로 내밀면서 받아주고. 그렇지. 조금 손 위치 더 올릴 수도 있어.
이렇게.
어. 힘만 걸리면 가속도 바로 붙여버려. 그렇지. 그렇죠? 계속 해야 돼. 후면 어깨는 이 금키로 효과를 확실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처음에는 후면 어깨 힘으로 하, 하려고 하지만 뒤로 가서 힘이 빠지면 등을 써야 되는 거야. 등을 써서 얘를 계속 그냥 가는 거야.
음,
계속 괴롭히는 거지. 자꾸 떨어지는데 이것도 약간 올려놓고, 자, 이제 후면 어깨에 힘이 빠지기 시작한단 말이야.
네.
등을 써 이제. 등 써서 중요한 건 뭐냐면 가동 범위를 계속 똑같이 가져가요.
아,
더, 더 젖히고, 그리고 빠르게 해야 돼 이제는. 음. 그래서 이제 후면 어깨로 효과를 보려면 이런 느낌으로 반복수가 많이 나와야 돼. 더 해볼게.
네.
세 개만 더. 가슴 내밀면서 하나, 가슴 내밀면서 둘, 셋.
와우.
마지막에는 억지로 하면서 팔이 힘들어고 다 들어가잖아.
네. 네, 다 들어갑니다.
근데 그렇게 해야 돼. 그렇게 해야 이게 팍 나와.
아, 아, 오, 확실히 자극이 많이 오네요.
<laughs> 후면 어깨는.
오,
나도 올해 후면 어깨 키운다고 열심히 했지.
네. 아, 어, 여러분 이건 진짜 찐입니다. <laughs> 네, 오.
힘드네요. 네.
힘들지.
네.
어쩔 수 없이 이건 약간 힘들게 해야 돼.
아, 그래서 후면을 이제 따로 빼서 하는 프로들도 있다 하더라고요.
어. 근데 레터럴이나 뭐 이런 거는 이렇게 하고 적당하게 하고 노아도 좀 크는데 후면 어깨는 딱 실패전 갔을 때 무슨 수를 써서라도 몇 개 더 하려고 좀 해야 돼.
네. 네. 네.
저런 뭐 머신은 좀 다르지만은 이런 거 할 때는
아. 네. 아, 조금 치팅이 기반이 되더라도.
치팅. 근데 어차피 그 이전에 선피로가 먹힌 상태에서 다른 부위가 도와주면 계속 근피로는 끌고 가는 거거든.
네. 네. 네.
풀어지지 않고. 그래서 엄청 좀 효과를 볼 수가 있지.
어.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또 이제 김성환 형님과 이렇게 함께 이렇게 운동을 좀 배워봤는데요. 와, 근데 진짜 정말 자극이 잘 오고, 와, 여러분들도 따라하기 쉽게 이제 구성을 했으니까 한 번씩 이제 영상을 보면서 이게 따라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진짜 정말 너무 좋고 유쾌한 시간이었어요. 저한테는 진짜로. 네.
선수님, 한 개, 하나만 여쭤봐도 될까요? 형이 일주일에 한 번도 안 쉬고 운동을 하잖아.
어.
근데 지금 세트나 볼륨이 난 엄청 높다고 생각하거든.
네.
이대로 운동을 계속해도 괜찮은가 아니면은 운동량에 대해서 좀 한번 여쭤볼 수 있을까 했어요.
아, 음.
그러면 평균적으로 하루에 총 세트가 몇 세트 정도 되지?
네. 제가 어제는 어떻게 운동을 했냐면 이제 레그 익스텐션 십일 세트 했고요. <laughs> 레그 익스텐션 십일 세트 했고 이제 스쿼트를 한 이제 중량을 치면서 이제 한 팔 세트 정도 했고요.
음.
그리고 이제
거의 뭐 내가 봤을 땐 사십 세트 좀 넘게 하는 것 같고, 또 어, 하체 운동은 사실은 다른 부위보다 볼륨을 가져가기 조금 더 힘들거든.
네, 네, 그렇죠.
그러면은 하체를 한 사십 세트 정도 한다면은 상체는 내가 봤을 때 한 오, 육십 세트 한다는 얘기 같은데 <laughs> 내 생각에는.
아, 예.
아, 근데 내 기준에서는 그 딱 절반 정도 하는 게 좋아.
네. 아, 딱 절반이요.
내가 좀 그냥 내 생각에 삼십 세트가 일단 넘어가면 상체 기준에서 하체는 한 이십오 세트?
네. 네. 음.
이십오 세트, 삼십 세트가 넘어가면은 어, 이게 약간 좀, 음, 약간 근육 증대에는 조금 안 좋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
네. 아.
왜냐하면 회복이 또 초과 회복이 받침이 돼야 근육이 성장을 하는 건데, 너도 지금 내가 봤을 때는 한 오 킬로그램 정도는 충분히 더 키울 수 있는 여력이 있거든.
네. 네.
그러기 위해서는 운동량을 약간 줄이고 좀 그 안에서 좀 집중을 하는 방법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아.
네. 어...
많이 하는 거야.
아, 좀 많이 하네요. 메인 세트는 무조건 십, 십에서 십오 세트를 해야 된다는 그 강박이 있어가지고.
음.
아, 예.
그런 시기가 있는데 이제 내가 보기엔 그 좀 줄여도 될 것 같아.
아, 예.
어, 줄여보고.
네.
근데 이제 기존에 하던 운동량의 이런 강도나 이게 적응된 게 있으니까 갑자기 줄이면 쉽지는 않겠지.
네. 음.
쉽지는 않고 그래서 어 이렇게 좀 약간 조금씩 조금씩 한 종목씩 뺀다거나 아니면은 내가 얘기한 그 세트까지 줄이는데 어 분할법을 일단은 빨리 돌아가게끔 해서 조금 적응하고 다시 이렇게 돌아간다거나 이렇게 좀 천천히 바꾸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음. 네. 음.
사실 운동법 늘 해오던 거 바꾸는 게 쉬운 건 아니거든.
아, 그렇죠.
그렇잖아.
네. 그럼 조금은 줄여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고요.
음, 내 기준에서는 절반.
네. 절반, 딱 절반으로 네. <laughs> 여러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형 너무 많다니까.
아, 그렇지. 이제 오늘도 이렇게 너무 좋은 시간, 이렇게 너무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혹시 나도 하루 하실 말씀.
음, 네. 아, 뭐, 예, 덩어리 갓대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어, 저는 어쨌든 덩어리 갓대를 전국체전 무대에서 빨리 보고 싶네요.
아, 네. 또 우리 김성환 형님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네, 이번에 또 엄청난 몸으로 이제 진출권을 따내셨죠. 그래서 이제 또 너무 또 개인적으로 저도 팬이고 이렇게 또 좋은 시간 이렇게 내주셔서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고맙습니다. 다들 김성환 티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덩어리 갓대 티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꼭 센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무조건 사이클이나 stepper를 강도 부하를 엄청 높게 하거든요. 근데 이제 수분이 다리에 수분이 잘 찬다 이제. 그래서 컨, 컨디션이 조금만 죽어도 너 다리는 안 나올 거다 이렇게 주변에 형들이 얘기를 많이 해줘가지고 오전에는 뭐 짝짝 갈라지다가 이제 막상 오후 때 되면은 다리가 하나도 안 나와버려요. 그러니까 상체랑 너무 차이가.
그거는 내가 그러면은 지금 얘기를 들어봤을 때는 확실하게 내가 얘기해 줄 수 있는 거는 어, 나도 다리가 원래 좀 그랬거든.